아, 저는 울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댄서필입니다. 와,
Hey, going hot, so hot, just like an oven. And I,
제 소개를 하자면 닉네임은 댄서필인데 딱히 춤을 많이 연습도 안 하고 행사에도 잘 안 나가고 좀 부끄러워서 이상필로 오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필로. 댄서필보다 그냥 이상필입니다. 네네, 이상필이고요. 네, 이것저것 하는 이상필입니다.
she's so fine tonight.
엠씨로서 말하면 일단 너무 감사하지, 불러주니까. 좀 요즘 막 너무 많이 불러줘가지고 거의 달의 주말은 올 행사고, 춤 행사로 인해서 외부적인 행사도 많이 들어와. 뭐 결혼식도 들어오고, 댄스 행사로만 말하면 다양한 댄서들과 다양한 장르를 보다 보니까 보는 눈이 넓어지고, 그리고 행사를 하면서 느낀 거는 각양각색의 각 직업의 댄서, 아, 직업의 사람들이 있는데 댄서리, 댄서들이 제일 순수한 것 같은 느낌? 잘 놀고 그냥 인싸의 끝. 핵 인싸들만 모아놓은 집합체 행사를 많이 하면 그런 느낌? 아, 첫 번째, 두 번째 그냥 무-, 무조건 불러주셔서 감사하고, <laughs> 어, 만약에 이거라도 안 했었더라면 내가 이 씬에 계속 있었을까 싶, 나는 개인적으로.
Let me get a good look at it. Ooh, so
내가 자랑스럽게 딱 말을 못 하겠는 게, 오래됐는데 춤 추자마자 집안 사정이 힘들어서 그래서 거의 춤을 못 췄다시피 해가지고 어떻게 말을 함부로는 못 하겠는데, 그래도 감히 말해보자면 그냥? 그냥이란 말을 좀 되게 좋아하는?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어. 막 행사 가고 막 어드바이스를 여쭤보고 형님들한테 어, 저 오늘 어땠어요? 어땠어요? 뭐 어땠어요? 이러면 되게 친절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엄청 좋아하는 형님이 그냥 하라고 하시더라고. 어, 잘했어. 아니 못했어. 이게 아쉬웠어. 그냥 해. 이 말에 난 좀 충격을 받아서 집중하고 뭐 어떤 거 의미를 부여하다기보다는 그냥, 그냥 춤은 춤, 그냥, 그냥 내가 추고 싶어서 추는 춤, 그냥 춤? 그러다가 뭐 이제 계속 추다 보면 뭐 발전하게 되면 어 뭐 어떤 느낌을 더하고 싶다, 어떤, 어떤 댄서가 되고 싶다, 뭐 어떤 감성적인 그런 게 있겠지만 나는 봤을 때 그냥 춤, 그냥 춤, just.
I guess they're just my cause, girl, they will They had it. Ooh.
이 생각밖에 없어. 울산에 잘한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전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울산이 빛이 안 나는 느낌? 그러니까 춤뿐만이 아니라 모든 부분에서, 문화적인 부분에서 잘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데 빛을 못 발하는 느낌이고, 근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영들이 되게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느낌.
And you got fixed up to the nines. Let me show you a few things.
아, 옛날에는 막 열심히 해라. 그러니까 내, 내가 그 말 아니야. 내 자신한테. 보다는 좋아하는 게 먼저인 것 같고, 좋아해야지 유지할 수 있고, 그 뭐 잘하고 있어요, 못하고 있어요 이런 말보다는 아 뭐 꾸준히 해라, 오래 해라 이런 말보다는 그냥 춤이던 춤을 아니던 떠나서 지금 이 순간을 좀 재밌게 즐겁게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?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책임지는 거니까 뭘 선택하든 뭘 결정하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내가 버티려고 춘 것도 아니고 내가 행복해서 춘 거니까. 그러니까 어른들 말 틀린 게 하나도 없어. 즐겨라, 좋아하는 일 해라, 초심을 잊지 마라. 와, 삶의 지혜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은 어, 모든 분들한테 나는 요즘 너무 감사하지. 운이 좋은 것 같아. 이 씬 안에 아직 있는 게 울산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나를 불러주는 모든 고용주님들한테 <laughs> 오늘도 저를 불러주신 고용주님들 감사합니다 다들. 어, 그 그냥 감사합니다. 매번 감사하고 앞으로 매번 감사할 예정입니다. 다 해먹을 예정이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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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러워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Show you a few things about love. Now we're in the swing of love. Let me show you a few things. Show you a few things about love. Hey.